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의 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5월 4일 오늘 나는 미카엘라 총장 수녀에게 잠깐 들러서 질문을 했다. 총장 수녀님, 제가 이 수녀원을 떠나는 문제에 대해서 어떤 영감이라도 받으신 것이 있습니까? 총장 수녀는 대답했다. 수녀님, 지금까지 나는 언제나 당신을 말렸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게 완전한 자유를 드립니다. 수녀님은 이 수녀원을 떠날 수도 있고 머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좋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나는 내 서원을 풀어달라고 교황 성하께 곧 편지를 쓸 생각이었다. 내가 총장 수녀의 방을 나왔을 때 일전에 그랬던 것처럼 어둠이 내 영혼 위에 내려왔다. 이상하게도 내가 수녀원을 떠나는 것에 대해 허락을 청할 때마다 이러한 어둠이 내 영혼에 밀어닥치고 나는 완전히 홀로 버림받은 것처럼 느낀다. 이렇게 영적인 고뇌를 겪으면서 나는 곧장 총장 수녀에게로 가서 이런 이상한 고뇌와 투쟁에 대해 이야기하기로 결심했다. 총장 수녀는 대답했다. 수녀님이 수녀회를 떠나려 하는 것은 유혹입니다. 잠시 동안 그와 이야기를 한 후 나는 약간 안도의 감정을 느꼈다. 그렇지만 어둠은 계속되었다. 그 하느님의 자비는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주님의 위대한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이렇게까지 반대를 하고 파괴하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총장 수녀는 그렇게 말했다. 아무도 내가 겪는 고뇌에 대해서 이해할 수도 알아들을 수도 없다. 그리고 나 자신조차도 이러한 고뇌를 설명할 수 없다. 이보다 더한 고통은 있을 수 없다. 순교자들의 고통도 이보다 크지는 않다.
왜냐하면 순교를 한다면 죽음이 나를 해방시킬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이 고통, 끝이 없는 이 영혼의 고통을 다른 어떤 고통과도 비교할 수가 없다. 1937년 5월 5일. 오늘 고해성사를 보면서 내 영혼을 모두 열어 보였다. 수도회를 떠나기 위한 허락을 청할 때마다 이런 큰 고통과 어둠을 체험하게 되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수도회를 떠나는 것이 정말로 유혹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고해 신부님은 아마도 아직 하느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지 않았는지도 모른다고 대답했다. 수녀님은 기도하면서 참고 기다려야만 합니다. 앞으로 많은 고통이 수녀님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수녀님은 많은 고통을 받아야 하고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만큼은 확실합니다. 하느님의 빛과 더 깊은 지식을 청하면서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일은 아주 중대한 것입니다. 저의 하느님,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저의 영적 지도자이신 안드라쉬 신부는 로마에 가 있고 제 곁에 없습니다. 예수님, 주님께서 저의 지도자를 먼 곳으로 보내셨으니 주님께서 직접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만이 제가 얼마만큼 견딜 수 있는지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내가 견딜 수 있는 그 이상의 짐을 지어주시지는 않는다는 것을 나는 강력하게 믿는다. 나는 그분의 자비에 의탁한다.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동안 나는 침묵을 지킨다. 만일에 내가 말을 한다고 해도 누가 알아들을 것인가? 내가 지금 침묵을 지키고 있는 많은 것들에 대해서는 영원한 세월이 알려줄 것이다. 정원으로 나갔을 때 나는 모든 것들이 봄날의 기쁨으로 가득 차 숨쉬고 있는 것을 보았다. 꽃들로 장식된 나무들은 사람을 취하게 하는 향기를 뿜어내고 있었다. 모두 기쁨에 취해 있고 새들은 하느님을 경배하기 위해 짹짹거리며 노래하면서 나에게 말했다.
파우스티나 수녀님, 기뻐하세요. 행복하세요. 그러나 내 영혼은 고뇌와 어둠 속에 잠겨 있었다. 내 영혼은 은총의 소리에 아주 민감하고 모든 피조물들과 내 주위의 모든 것들과도 이야기를 할 줄 안다. 나는 하느님께서 왜 이처럼 세상을 아름답게 꾸미셨는지를 안다. 그러나 내 영혼은 기뻐할 수가 없다. 내 사랑하는 분이 당신을 나에게서 감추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그분을 찾을 때까지 쉴 수가 없다. 나는 하느님 없이 어떻게 살 수 있는지 모른다. 하느님께는 전혀 부족한 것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내가 없으면 행복하실 수 없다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1937년 5월 6일 우리 주님의 승천. 오늘 이른 아침부터 나의 영혼은 하느님의 손길을 느꼈다. 영성체 후에 나는 잠깐 동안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었다. 내 영혼은 이글거리는 사랑의 불길 속으로 이끌려 들어갔고 어떠한 외적인 일들도 하느님의 순수한 사랑과는 비교될 수 없음을 깨달았다. 나는 강생하신 말씀의 기쁨을 보았으며 삼위일체의 하느님 속으로 잠겨 들어갔다. 내가 자신으로 돌아왔을 때 그리움이 나의 영혼을 가득 채웠다. 하느님과 일치하고픈 간절한 그리움이었다. 하느님 아버지께 대한 사랑이 매우 강렬하게 나를 온통 감싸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이날을 황홀한 사랑의 날이라고 부른다. 우주 전체가 하느님과 비교할 때는 하나의 작은 물방울 같았다. 하느님께서 내 심장의 맥박 하나하나가 당신을 기쁘게 해드린다는 것을 나에게 내적으로 알려주실 때, 그리고 그분께서 나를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에게 보여주실 때보다 더 큰 행복은 없다. 하느님께서 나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확인해 주시고 또 내 영혼이 당신을 무척 기쁘게 해드린다는 것을 확인해 주셨다. 이런 강렬한 내적 확신이 내 영혼에게 깊은 평화를 가져다 준다. 이날 온종일 나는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고 스스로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음을 느꼈다.
위대한 자비의 하느님, 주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과 자비에 대한 위대한 증표로 주님의 외아들까지 이 세상으로 보내주신 하느님, 주님은 죄인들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주님의 한없는 자비로 그들에게 주님의 보물 창고까지 열어주셨습니다. 그 보물 창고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죄를 용서받아 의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뿐만 아니라 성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까지 모든 것을 풍성하게 얻어낼 수 있습니다. 위대한 자비의 하느님, 저는 모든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한없는 자비에 의탁하기를 간절히 열망합니다. 주님의 측량할 수 없는 자비에 의탁하지 않고는 아무도 주님 앞에서 죄를 용서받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님 자비의 신비를 우리들에게 열어 보여주실 때 우리가 이 은혜에 합당하게 감사하기 위해서는 영원조차도 부족합니다. 오, 교회가 우리에게 믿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는 것들을 자신의 깊은 곳에 간직하고 있는 영혼은 얼마나 행복한가. 나의 영혼이 사랑에 잠길 때 나는 가장 복잡한 문제들도 분명하고 신속하게 해결한다. 오직 사랑만이 산을 넘고 낭떠러지를 건너뛸 수 있다. 사랑, 그리고 또 사랑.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